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보니 백성들은 도무지 통제불능이었습니다. 원수들의 웃음거리가 되도록 아론이 그들을 통제불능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이것을 보고 진영 입구에 서서 누가 여호와 쪽에 서겠느냐, 내게로 오라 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레위의 아들들 모두가 모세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모세는 레위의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모든 사람은 옆에 칼을 차고 진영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두루 다니며 각자 자기 형제와 친구와 이웃을 죽이라. 레위 자손들은 모세의 명령대로 시행했습니다. 그날 거기 쓰러진 사람들은 약 삼천 명이었습니다. 모세는 너희는 오늘 너희 아들과 형제를 칠 정도로 여호와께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해 드렸다. 그러니 주께서 이날에 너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튿날 모세는 백성들에게 너희가 큰 죄를 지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여호와께 올라갈 것이다. 혹시 너희를 위해 속죄할 수 있을까 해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하여 모세는 여호와께 돌아가 말했습니다. 오, 이 백성이 엄청난 큰 죄를 지었습니다. 자기들을 위해 금으로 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하지 않으시려거든 부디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제 이름을 지워버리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구든 내게 죄를 지은 사람은 내 책에서 지워버릴 것이다. 자, 너는 가서 이 백성들을 내가 말한 곳으로 이끌어라. 보아라, 내 천사가 너보다 앞서서 갈 것이다. 그러나 내가 때가 되면 그 죄로 인해 그들을 징벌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들에게 전염병을 내리셨습니다. 아론과 백성들이 만든 그 송아지상 때문이었습니다. 아멘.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회개가 아닌 백성들의 악함 때문이라는 변명으로 일관한 아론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대로 투영되어 백성들은 방자하게 행하며 통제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송아지 상을 불에 태우고 부수어 그 가루를 물에 뿌려 백성들에게 마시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고 엄청난 죄를 저질렀는지 알게 하고자 했지만 오히려 백성들은 회개는커녕 방자하게 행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간구에 그들을 진멸하시려는 당장의 재앙은 멈추셨지만 결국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단한 레위 자손들을 통해 심판의 칼을 빼드십니다. 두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공동체의 지도자가 가지는 영향력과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부재 중에 그를 대신해서 이스라엘을 잘 살펴야 했던 아론이지만 함께 휩쓸려 죄악에 동참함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진멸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작게는 한 가정의 지도자로부터 크게는 한 나라의 지도자에 이르기까지 한 공동체의 지도자는 무릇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 하나는 죄에는 반드시 그에 따른 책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이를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백성의 죄를 아뢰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심지어는 그 책임을 자신이 지려고까지 했습니다. 거듭된 모세의 간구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앞서 보내시지만 정작 하나님께서는 함께 가지 않으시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우상을 섬긴 죄에 대하여 그들을 전염병으로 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모세의 회개와 간구로 말미암은 은혜 또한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혹여 죄를 지었더라도 진정한 회개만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 가운데서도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길입니다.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할지라. 수금으로 찬송하며 감사할지어다.
새 노래로 노래하며 즐거이 외치라. 주 말씀은 정직하며 진실하시도다.